아델리야, 너와 나의 모험을 꿈꾸며 춤을 춰.
나 보여줄 거 있었어. 내가 AI한테 물어봤어요. 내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시청자가 뭐 더 늘어날까? 막 이런 걸 물어봤었어. 되게 웃겼어. 그래서 되게 재밌어가지고 막 계속 물어보다가 이제 나중에는 그걸 물어봤어요. 우리 청취자 이름이 만주인데 만주 이모티콘을 네가 하나 그려줄래? 뭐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그랬더니 어떤 걸 그려줄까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우는 만주 그려줘라고 했더니 얘가 이렇게 그렸어. <laughs> 야, 이거는 만두잖아. 만주라고 만주, 델리 만주. 이랬더니 애가 결국엔 이렇게 그렸어. <laughs> 내가 막 뭐라고 했는데도 결국엔 이 원형에서 바뀌지 않아요. <laughs> 결국엔 이렇게 그려줬어. <laughs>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 <laughs> 야, 이거 만주가 아니고 만두잖아 라고 해도 만주 그려줘 라고 해도 계속 <laughs> 계속 이렇게 그려. 너 델리 만주가 몰라? <laughs> 계속 이렇게 그렸어. 아, 진짜 웃겨. 너무 웃기지 않아요? AI가 만주를 이렇게 그려줬습니다. <laughs> 저기 어딜 봐서 커스터드가 들어있는데 군만두잖아. 그쵸? 이거 너무 만두 같지 않아요? 군만두 같아. 아, 진짜 웃겼어. AI한테 저런 거 물어보면 진짜 웃겨요. 인공지능 이 녀석 자기가 안 한다고. 근데 AI가 생각보다 괜찮게 많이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 내가 AI한테 물어보면서 깨달음을 얻은 것도 많아, 되게. 제가 왜 게임을 사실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AI가 알려줬어. 내가 어떻게 하면 시청자가 뭐 더 늘어날 수 있을까라고 했더니 첫 번째로 얘가 알려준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제목 어그로를 끌으래. 생방송을 할 때 그냥 제목을 막 짓지 말고 제목 어그로를 끌으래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힐링 게임 중인데 왜 나만 괴로워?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힐링 게임 중에 힐링 필요해지. 막 이런 느낌으로 제목 어그로를 끌래. 힐링 게임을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뭐야 이거? 이런 식으로 보고 들어오게끔 제목을 지으래. 난 사실 근데 저 제목 대충 짓고 그냥 대충 하잖아요. 바꾸지도 않고. 그런 식으로 해서 특이하게 제목을 일단 지으래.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면 그냥 평범하게 게임을 해서는 안 된대. 절대로 게임을 그냥 해서는 안 되니까 컨셉을 잡고 하래. <laughs> 그래서 나는 사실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방송을 하거든요. 그냥 티키타카 그냥 말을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장난 아니야. <laughs> 썸네일에 검은 정장 입고 고개 숙인 것 <laughs> 강제 드릴 말씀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어그로 끄실 듯. 아, 그런 어그로는 안 되죠. <laughs> 그거는 한 방에 훅 가지. <laughs> 아, 사제 방송. 아, 근데 그런 식으로 어그로 끌어가지고 그냥 뭐 공지 얘기하고 그런 거 많이 하시더라, 요새는 사람들. 뭐 아무튼 간에. 그래서 AI가 말해준 게 컨셉 방송이에요. 이런 컨셉으로 해봐라. 막 저런 컨셉으로 해봐라. 그리고 내가 이제 나는 아델리 펭귄을 좋아해서 나는 이름이 아델리고 나는 펭귄이야 라고 했더니 얘가 그런 거 알려줬어. 아델리 펭귄의 그 아이덴티티가 들어간 말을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알려줬어. 기분이 막 너무 좋거나 이럴 때, 와 진짜 기분 째진다, 빙하탄 기분 막 이런 거를 알려줬어. 근데 나 그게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드는 거야. <laughs> 아, 근데 빙하탄 기분은 그냥 제가 이제 생각난 거고, 이런 게 있어. 화낼 때, 아니 이거 완전 빙산 깨버릴 일인데? <laughs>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. <laughs> 너무 화가 날 때, 아 이거 빙산 다 깨버릴 일인데? 이렇게 하래. <laughs> 너무 웃기지 않아요? <laughs> 아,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와 진짜 너무 웃긴다. <laughs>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. <laughs> 아니 왜 자기 집을 부숴야 하는데. 무슨 말씀이세요? 펭귄들은 빙하에서 자지 않아요. 빙하에서 살진 않는다고요. <laughs> 물론 빙하 위에선 살긴 해. 어. 빙산 깨버려. 아이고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난 저게 너무 귀여웠어. 근데 이거 말고 나머지는 되게 알려준 게 별로였어. 보너스로 알려준 게 있어요. 가끔 말에 콱! 같은 효과음을 넣으래. 웃을 때 크왁 꽉꽉꽉꽉 이렇게 웃으래. <laughs> 아 저게 뭐야. 크왁 꽉꽉꽉. <laughs> 아, 펭구 소리. <laughs> 그쵸. 컨셉이 너무 강하잖아. 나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저것 때문에 뒤집어졌네 혼자서.
밤하늘 별빛처럼 반짝이는 너의 눈빛, 어딜 가나 내 마음속 빛나는 너의 그림자 날개를.